일단 이렇게 두 판 반 학꽁치포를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먹어볼 건데 무슨 맛인지 한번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쯤이면 이제 바바박 해줘야 되는데 조용하네. 오늘은 어떤 녀석들이 반겨줄지. 안녕하십니까, 우낚티비입니다. 자, 오늘 또 감성돔 낚시를 하기 위해서 여수 금오도에 오늘 찾아왔습니다. 여기 제가 내린 곳은 소포 중간자리라고 하는 곳이고요. 발 앞에는 수심이 팔 미터부터 전방 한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까지는 구 미터, 십 미터권으로 수심층이 이루어져 있는 곳입니다. 오늘 친구랑 친구 여자친구랑 같이 오늘 감성돔 낚시를 하러 왔는데 오늘 또 재밌게 즐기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 반. 아, 이제 슬슬 고기가 올라와야 되는데. 아, 왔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바로 사자입니다. <laughs> 아, 사자 감성돔 한 마리 올라왔네요. 아, 사자 감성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조류가 가는 것도 아니요, 안 가는 것도 아니요. 아, 근데 조류만 조금 가주면은 입질이 할 것 같은데. 고무줄 왜 없어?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여기 있다.
어? 뭔데? 이걸 왜 들고 있어?
뭐 갯바에서 안 되는 거 없다. 말만 하면 다 나온다. <laughs> 학꽁치들이 다니는 것 같아. 어. 아, 학꽁치 또 잘 잡지. <laughs> 버글버글하다, 학꽁치가. 자, 오너라.
아, 내가 저 학꽁치 저 아니 뭐 찌가 있나 하나 있나 모르겠네. 확인해 봐야겠다. 애매하네. 지금 감성돔 낚시 도중 학꽁치들이 절 너무 유혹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 나무젓가락 한 개 구했습니다. 나무젓가락 한 개 구해가지고 마땅히 쓸 찌가 없어가지고 요 나무젓가락을 요 커터기로 잘라가지고 고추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고 말 겁니다. 커터기로 조금 잘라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물에 젖으면 눅눅해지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순간 접착제로 조금 딱딱하게 만들 겁니다. 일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 굽는 동안 학꽁치 채비 대충 좀 해가지고 학꽁치 낚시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고추찌를. <laughs> 감성돔 채비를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아, 중간에 학꽁치가 너무 유혹을 하는 바람에 채비를 조금 변경을 했습니다. 자, 학꽁치 채비를 잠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빗지에 멈춘 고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어, 목줄찌를 대신할 게 없어 가지고 이렇게 나무젓가락을 잘라 가지고 깎아 가지고 고무에 넣고 어, 순간 접착제로 붙인 다음 안에 목줄을 넣고 이렇게 목줄을 통과할 수 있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고추찌가 없으면 어떡하라? 나무젓가락으로 만들어라. 아, 진짜 잡히면 대박인데. 동업할래? <laughs> 캐스팅! 와, 학꽁치 모이는 거 봐라. <laughs> 입질 잘 들어오는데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샤! 자, 들어갑니다. 아싸, 왔고! 학꽁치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laughs> 왔어? 어, 됐다. 입질이다. 아이, 완벽해. 어, 입질. <laughs> 아, 손발이 척척 맞구만. 샤.
왔습니다. 밑밥 안 쳐도 버글버글합니다. 와, 이 찌를 잘 만들었네요. 잘 만들었어. <laughs> 잘하네. 나이스. 아싸. 아유, 왔습니다. 아, 왔어. 자, 이제 정리 마무리 다 했습니다. 자, 오늘 잡은 사자 감성돔인데요. 야, 물이 엄청 차갑습니다. 엄청. 그리고 오늘 저를 유혹한 학꽁치 <laughs> 한 이 정도 잡았습니다. 일단 이거 가지고 나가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또 요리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잡은 학꽁치입니다. 학꽁치를 이틀간 숙성을 해놨습니다. 학꽁치포 맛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틀간 설탕 팔에 소금 일로 해서 이틀간 냉장고에서 숙성을 시켰습니다. 일단 또 이틀간 건조를 해야겠죠? 맛있을까요? 아, 성공적이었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두 판 반 정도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거를 건조를 시켜야겠죠? 짜잔! 건조망입니다. 여기에 넣어가지고 한번 건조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이 층, 조용히 해. 자, 오늘 자, 오, 자, 오늘
아, 겁나 웃기다.
자, 오늘 자, 오늘
와, 야, 쟤 뭐야?
야, 새끼야. 자, 사 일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중간에 비가 오는 바람에 어, 하루 정도 더 연장이 됐는데 이틀만 말리면 될 줄 알았는데 한 삼 일에서 한 사 일 정도 말려야지 마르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두 판 반 학꽁치포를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먹어볼 건데 무슨 맛인지 한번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학꽁치포. 가위로 사 등분.
일단 냄새는 거의 쥐포 냄새입니다. 쥐포 냄새. 토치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조금 약하게 해서. 와, 냄새 장난 아닌데요. 자, 반대쪽도. 와, 냄새가 거의 쥐포 냄새입니다. 쥐포 냄새. 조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먹기 좋게. 자, 이렇게 다 구웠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뭐야 이거? 아, 너무 맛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도저히 이거 하나만으로는 못 먹겠습니다. 아, 제가 평소에 술을 또 잘 안 먹는데, 아, 이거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아, 이것만 먹긴 너무 아쉬운데요. 아, 진짜 저 혼자 먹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이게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이건 무조건 다음에 한 번 더 잡아가지고 만들어가지고 한번 먹어야 되는 그런 맛입니다. 혹시나 저 학꽁치가 보이면 저한테 연락 좀 해주십시오. <laughs> 저는 솔직히 어, 쥐포보다는 학꽁치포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 학꽁치포 만든다고 많은 시간이 걸렸죠. 한 거진 일주일 정도 걸렸습니다. 일주일 정도 걸렸는데 이틀 숙성시키고 중간에 비가 오는 바람에 한 사 일 정도 건조를 시켰는데, 야, 이 정도 마시면 일주일 정도 기다릴 만합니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고 저는 조금 더 맥주와 이 학꽁치포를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진짜 맥주 땡긴다.
음, 진짜 맥주랑 같이 먹어야 되는 맛이다. 아, 컷!